오늘도 에이피티가 여러분의 안전을 응원합니다. 경비원의 차량사고 방지를 위한 안전수칙을 소개합니다. 근무 시간에는 반드시 반사조끼와 같은 안전장비를 착용하여 자신의 존재를 명확히 알려야 합니다. 차량의 이동 경로 및 사각지대를 항상 인지하고 필요한 경우 차량 운전자와 능동적으로 소통하여 안전을 확보합니다. 아파트 입구에서 교통정리를 할 경우 운전자들의 눈에 잘 띌 수 있도록 안전표지 등을 설치하고 차량에 치이지 않는 안전구역에서 작업을 하도록 합니다. 일반 도로에서 수신호를 하지 않도록 합니다. 일반 도로에서 수신호는 경찰관, 모범 운전자 헌병, 소방공무원 등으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에서 평행주차를 위해 사이드 브레이크 채우지 않은 차량을 함부로 움직이지 말고 필요한 경우 차주에게 이동을 요청합니다. 주민들의 차량을 대리주차하지 않도록 합니다. 겨울철 경사진 곳이나 그늘진 곳은 빙판으로 차량의 미끄러짐이 있을 수 있으므로 제설 모래나 염화칼슘 등을 뿌리도록 합니다. 경사진 곳에 주차된 차량 주변은 출입하지 않도록 합니다. 경사면 주차주에 표지판을 설치하고 바퀴에는 고임목을 설치하며 바퀴 방향을 도로 가장자리로 돌려 미끄러짐을 방지해야 합니다. 지하 주차장 진출입구를 가로질러 통행하지 않도록 합니다. 차량 운전자가 진출입 시 빛에 의해 보행자를 바로 인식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경비원은 비상 상황에 대비하여 첫 응급처치 기술을 숙지하고 손전등과 휘슬 같은 안전도구를 항상 소지해야 합니다. 오늘도 안전하고 보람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